입술에 각질, 건조함 다들 한 번쯤 경험해보셨죠? 입술 메이크업 예쁘게 안 발리셔서 걱정이셨나요? 정말 가성비 최고라고 소문난 립마스크부터 올영에서 베스트셀러로 손꼽히는 건조하고 각질이 부각되는 입술을 구원해줄 립마스크 3종을 들고 왔습니다. 각질 제거 성능은 진짜 뛰어났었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립마스크죠. 수분감을 채워주는 느낌이 굉장히 강했거든요. 안녕하세요. 대신사주는또아입니다. 입술 메이크업 예쁘게 안 발리셔서 걱정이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영상 집중해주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건 건조하고 각질이 부각되는 입술을 구원해줄 립마스크 3종을 들고 왔습니다. 메이크업 전후로 입술이 건조하거나 각질이 부각되면 립마스크 꼭 필수인데요. 정말 가성비 최고라고 소문난 립마스크부터 올영에서 베스트셀러로 손꼽히는 립마스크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오늘은 가격부터 성능까지 싹 다 비교를 해볼 거예요. 비싼 제품이 과연 더 좋을까요? 아니면 저렴한 제품도 효과가 있을까요? 오늘 이 세 가지 제품을 리뷰를 해보면서 립마스크 최고의 강자를 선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제가 데리고 온 립 마스크는요, 에뛰드 진저 슈가 오버나이트 립 마스크입니다. 에뛰드 진저 슈가 립 마스크는 각질 제거의 끝판왕이라고 합니다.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입니다. 라네즈는 말 그대로 립 슬리핑 마스크로 유명한 제품이죠. 다이소 립 슬리핑 마스크입니다. 그럼 이 다이소 립 마스크는요, 이 제품은 단돈 3,000원인데요. 라네즈 저렴이 버전으로 불릴 만큼 비슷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총 3가지 립 마스크를 들고 왔는데요. 이렇게 가격 차이가 큰데 과연 효과에서도 차이가 클까요? 직접 테스트를 해보면서 우리의 입술 구세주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술에 각질, 건조함 다들 한 번쯤 경험해보셨죠? 립 메이크업이 들뜨거나 입술이 건조해지는 이유는요, 입술에는 피지선이 없기 때문에 밸런스가 잘 맞지 않아서 수분이 금방 잃는다고 합니다. 특히 가을, 겨울철에는 춥고 바람까지 불기 때문에 입술에 있는 수분이 빨리 증발되면서 입술이 트고 빨리 건조해지는 편인데요. 이렇게 입술이 건조할 때는 립밤만으로 부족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런 립마스크 제품을 활용하는 게 좋은데요. 립마스크는 각질과 보습을 함께 해주기 때문에 입술이 건조할 때 메이크업 전후로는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에뛰드 진저 슈가 립 마스크입니다. 이 제품은 입술의 각질을 제거하는 걸로 굉장히 유명한 제품 중 하나인데요. 일단 텍스처가 아주 단단합니다. 손으로 바르기에는 약간 뻑뻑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별도의 스틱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바를 때 굉장히 불편합니다. 저는 평소에 자기 전에 발라서 아침에 일어나서 휴지나 패드로 닦으면서 각질을 관리를 해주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각질이 벗겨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각질이 확실히 잘 밀려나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다만 이 립 마스크는 바르고 나면 이렇게 입술에 유플레 현상이 생기고 마무리감이 끈적거려서 머리카락이 붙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사용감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서 이 제품 사용하실 때 조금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각질 제거 성능은 진짜 뛰어났었거든요. 각질이 고민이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립 마스크죠. 바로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입니다. 이 제품은 워낙 텍스처로도 굉장히 유명한데요. 체온에 정말 잘 녹아서 부드럽게 녹아드는 밤 타입의 제형이에요. 부드럽게 펴발리고 바르면 굉장히 촉촉합니다. 이 제품은 발랐을 때 끈적이는 느낌이 아니라 수분감을 채워주는 느낌이 굉장히 강했거든요. 각질 제거도 무난하게 잘 되지만 보습력이 정말 뛰어납니다. 라네즈 제품은 각질 제거에 초점을 두었기보다는 보습에 중점을 둔 제품인 것 같았어요. 무엇보다 자기 전에 바르고 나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술이 촉촉하고 부드러워져서 사용감도 정말 좋았습니다. 촉촉한 입술을 원하신다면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 추천드려요. 마지막으로 다이소 립 마스크는 단돈 3,000원이라는 가격 때문에 과연 효과가 있을지 궁금해했었거든요. 제가 직접 한번 발라보았는데요. 발림성이 생각보다 너무 잘 발려요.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립마스크 제품들에 비해서는 텍스처가 조금 얇게 발리는 게 특징입니다. 보습 효과 부분에서는 가격 대비 정말 괜찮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런데 각질 제거 부분에서는 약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각질 제거를 원해서 구입하셨다면 조금 실망스러운 제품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가벼운 보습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추천드립니다. 역시 다이소 제품은 가성비는 최고지만 가볍게 립 케어 하시는 분들에게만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이소 제품이 라네즈 저렴이 버전으로 유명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비교 영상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이게 다이소 립 마스크고요. 이게 라네즈 립 마스크입니다. 지금 보시면 패키지 모양이 정말 유사합니다. 용량도 둘 다 20g으로 동일한 용량이에요. 구매하면 이렇게 실리콘 팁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실리콘 팁은 라네즈 실리콘 팁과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진짜 라네즈 저렴이 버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 제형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요 라네즈랑 다이소 제형인데요. 확실히 지금 보시면 제형 자체에서 조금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이소 제품은 질감 자체가 살짝 라네즈보다는 살짝
0 12촉촉한 바세린 느낌이 조금 더 강한데요. 그래서 발라보면은 라네즈보다는 포슬포슬거리는 발리는 느낌입니다. 라네즈보다는 윤광이 떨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라네즈 제품이랑 다이소 제품 가격이 무려 7배 차이가 나는데요. 확실히 비교를 해봤을 때 가격 차이가 나는 것만큼 이 패키지 부분도 라네즈가 유리 패키지고 다이소가 플라스틱 패키지다 보니까 패키지 부분에서도 고급스러움 차이가 나고요. 제형 자체에서도 촉촉함이라든지 광이 도는 느낌이 확실히 다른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가격이 저렴한 만큼 저렴한 티가 나긴 하지만 가볍게 그냥 막 사용하기에는 이 다이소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총 3개의 립 마스크를 한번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한 번에 요약을 해보자면 이 에뛰드 진저 슈가 립 마스크는요, 3개 중에 각질 제거에서는 단 1등이고요. 하지만 끈적임이 있어서 사용하는데 살짝 불편합니다. 라네즈 립 슬리핑 마스크는요, 3가지 중에서 최강의 보습력을 자랑하지만 각질 제거는 에뛰드보다는 약한 것 같습니다. 다이소 립 슬리핑 마스크, 얘는 진짜 3가지 중에서 가성비 갑이고요. 각질 제거에서 약간 아쉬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립마스크 과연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셨나요? 각각의 제품들은 입술 상태에 따라서 선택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다양한 제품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